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와, 정말 제가 오랜만에 언박싱을 네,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정말 푸짐하게 데리고 왔는데요. 어, 제가 얼마 전에 청주에 있는 목정다육에 다녀왔어요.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영상으로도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, 아, 제가 이제 다육 생활을 하고 또 농장을 다녀보면 저는 여전히 국민 다육 아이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예뻐 보여요. 어, 뭐 비싼 창이나 뭐 이런 것들도 뭐 욕심날 때가 많이 있지만, 그래도 늘, 어, 키우고 있으면서도 또 사고 싶은 아이들은 음, 늘 대중적으로 많이 키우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아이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사실 제가 이제 목정다육에 다녀왔는데 제가 다 키우고 있는 아이들을 또 사가지고 온 거예요. 예쁜 아이들은 다시 가서 봐도 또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아하는 아이들은 여러 개를 키우게 되는 것 같은데, 지금 여기 러블리로즈 보이세요? 아유 세상에, 제가 요거 합식해가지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, 워낙 이제 러블리 로즈는 어, 데리고 왔을 때하고 요거를 이제 합식해가지고 어느 정도 목대가 올라왔을 때 모양이나 이런 형태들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또 요렇게 목대가 없는 아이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거기 있는 거 진짜 많이 싹쓸이 해온 것 같은데 충분히 음, 다 뭐 더 가지고 오실 수 있다고 해서 저도 넉넉하게 사가지고 왔습니다. 어, 러블리 로즈는 뭐 하나만 키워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지만 합식해가지고 키우는, 정말 합식해서 키워보고 싶은 일 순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러블리 로즈가 얼굴이 너무 건강하고, 네, 얼큰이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네, 러블리 로즈를 키우고 있지만 또 가을이니까 훨씬 더 예뻐지잖아요. 아, 네, 빨리 합식해보고 싶습니다. 네, 꿈에 부풀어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음, 선스타가 있더라고요. 역시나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한 포트를. 요거 제가, 아, 러블리 로즈는 이천 원 주고 사왔고요. 요거 선스타는 오천 원, 네, 오천 원이었어요. 어, 이게 뭐 양이나 요런 밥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늘 이렇게 가격대가 조금 유지가 되는 그런 다육이 품종 중에 하나이거든요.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서 저는 선스타를 정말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막 흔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목대가 워낙 빨리 좀 만들어지고 잘못 만들어지면 이렇게 목대가 휘어버리기 때문에 예쁜 아이를 찾기가 또 쉽지가 않은데, 요거 선스타 올가을에 제대로 제가 물 들이려고 요것도 하나 제가 키우고 있는데 또 사가지고 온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페리도트입니다. 페리도트도 키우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다 키우고 있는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 페리도트도 아, 지금 초록하지만 여러분 노랗게 물이 정말 예쁘게 드는 네, 아이잖아요. 아, 페리도트 이거 육천 원인데 가격대가 참 좋아진 것 같아요.
페리도트가 한 삼 년 전에? 네, 한창 그 인기가 있을 때 요 페리도트 얼굴 하나에 하나에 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가격대가 비쌌던 아이인데 그만큼 너무너무 예쁜 아이잖아요. 역시나 키우고 있는데 음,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거 육천 원이에요. 아직은 초록하지만 목대도 건강하고 네, 물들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거 이제 제가 데리고 왔고요. 아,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들이 너무 많다. 요거 달맞이, 달맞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어, 다육이 초창기에 키울 때 요 달맞이를 농장에서 추천을 받아서 키워본 적이 있었는데 진짜 완전 정말 명품이에요. 너무 예쁘게 자라고 가격대가 요거 육천 원이었는데 일반적인 뭐 이천 원, 삼천 원짜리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, 제가 자구 많이 있는 아이로 저는 골라가지고 왔거든요. 달맞이 너무 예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잎장이 굉장히 단단하고요. 품종이 매우 건강해서 어, 잘 죽지 않고 오랫동안 뭐 가지고 있어요. 해가 다르게 정말 예뻐지는 아이여서 제가 한번 키워보니까 달맞이의 매력을 저는 알겠더라고요. 달맞이도 너무 예쁘죠. 어, 그리고 요거 러우. 음, 러우는 뭐 기본적으로 요거 제가 이천 원, 이천 원 주고 샀나? 삼천 원 주고 샀나? 네, 헷갈려요. 이천 원이었나 봐요. 네, 밥도 너무 많고 러우도 역시 키우고 있어요. <laughs> 러우도 역시 키우고 있는데 또 지금 데리고 왔어요. 이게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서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언성인데요. 언성도 제가 몇 포트 이제 좀 사가지고 왔는데 저는 언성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요건 이제 언성금인데 사실 언성금이 어, 사이즈만 이렇게 조금 좀 널 커지고 밥이 좀 많으면 가격대가 꽤 나가는 아이인데 요거 삼천 원 주고 샀어요. 언성 쌩얼도 삼천 원이고 언성금도 삼천 원인데 언성금은 굉장히 그 초록감이 음, 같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여서 금을 키우는 품종 중에서는 매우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거든요. 제가 지금 털어보지는 않았지만 한 몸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한 몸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한, 어, 가지에서 요 정도 정도는 네, 크고 있는 것 같은데 요렇게 조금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한 몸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분갈이 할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네, 한 몸은 아닙니다. 한 두 개 정도 몸 나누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여러분 요거 와, 영상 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요게 여러분 레드 다이아몬드인데요. 와, 제가 요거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란 게, 레드 다이아몬드가 사이즈가 조금 어, 손바닥만한 요런 아이들이 최고로 몸값이 많이 나갔을 때 요거 얼굴 하나에 한 백만 원 정도까지 정말 몸값이 치솟았었던 그런 아이인데요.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창값이 많이 어, 내려갔어요. 전반적으로 정말 비쌌던 창들도 이제는 조금은 좀 저렴하게 어, 구입을 할 수 있는 좀 시기가 되어가지고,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도 어, 사장님도 초창기에는 진짜 비싸게 이 모주를 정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 주고 사가지고 올 정도로 굉장히 비쌌던 아이였는데, 지금 어, 저렴하게 줄 수 있는 찬스가 생겨가지고, 예, 농장에서 조금 작은 거는 만 오천 원, 좀 사이즈가 있는 건 이만 원대까지. 와, 진짜 대박이에요. 요거는 완전 정말 키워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면, 사실 뭐 가격대가 비싸든 저렴하든 내가 키우고 싶은 다육이를 키워, 키워보는 게 그게 진짜 너무, 네, 좋잖아요. 혹시라도 그 레드 다이아몬드라는 그 이름만으로도 내가 한번 경험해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, 네, 이번에 목정다육 영상 꼭 확인하셔가지고 제가 링크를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레드 다이아몬드는 꼭 한번, 네, 욕심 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격대가 뭐 너무 좋아서, 음, 진짜. 요거 이제 물 제가 살짝 한번 줬는데 훨씬 더 얼굴 펴지고 단단해지면서 너무 예쁜 모습이 되지 않을까. 또 여러분들이 또 주문하셔서 받아보시면, 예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 모습보다도 아마 훨씬 더 예쁜 모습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언박싱도 굉장히, 어, 함께 하시면서 힐링도 되고 하시잖아요. 저는 또 이제 다육이를 많이 보여드리는 또 컨텐츠를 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일반적으로 키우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다육이를, 네, 구입을 합니다. 또 많은 거 보여드리면 더 좋잖아요. 네, 오늘도 함께 보시면서 힐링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빨리빨리, 네, 음, 네, 분갈이하고, 네, 예쁘게 만들어야겠어요. 너무 신납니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올게요. 고맙습니다.